Auto Speedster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가장 짜릿한 주행, 가장 희귀한 콘셉트, 그리고 자동차 혁신의 미래를 소개하는 채널입니다. 오늘은 단순히 미래를 암시하는 차가 아닌 그 자체로 미래를 정의하는 차량을 소개합니다. 바로 이천이십육 제네시스 X 스피디움 쿠페입니다. 이 차는 단순한 스펙이나 디자인을 넘어선 존재입니다. 제네시스가 EV 시대의 그랜드 투어링 쿠페의 개념을 완전히 새롭게 쓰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증거이죠. 스피디움 쿠페는 제네시스 X 콘셉트에서 진화한 모델이지만 이제는 단순한 콘셉트카가 아닌 현실에 가까운 존재로 느껴집니다. 첫인상부터 압도적입니다. 길게 뻗은 보닛, 유려한 실루엣, 유리처럼 매끄럽게 흐르는 roofline은 보는 이 숨을 멎게 합니다. 전면부는 two line 엘이디 시그니처로 강조되어 있으며 이 조명은 기존 그릴의 자리를 대체하면서 강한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제네시스는 이를 anti-wedge 디자인 언어라고 부르는데 공격성을 외치기보다는 우아함을 조용히 속삭이는 듯한 인상입니다. 이 아름다운 외관 아래에는 순수 전기차의 영혼이 담겨 있습니다. 제네시스는 아직 정확한 성능 수치를 공개하진 않았지만 현대 그룹 에이지엠피 플랫폼을 공유할 가능성이 큽니다. 듀얼 모터, 사륜 구동, 제로백 사 초 미만, 주행 가능 거리 약 오백육십 킬로미터 이상이 기대되는 스펙입니다. 하지만 스피디움의 매력은 단지 성능에 그치지 않습니다. 그 존재 자체가 예술 작품처럼 다가오며 마치 트랙과 갤러리 모두에 어울리는 자태를 지녔습니다. 실내에 들어서면 미니멀함과 장인정신이 어우러진 운전자 중심의 공간이 펼쳐집니다. 부드럽게 감싸는 시트, 떠있는 듯한 디스플레이, 손끝에 반응하는 터치식 조작계는 미래지향적이면서도 따뜻한 감성을 느끼게 합니다. 소재는 지속가능한 가죽, 알루미늄, 첨단 폴리머 등으로 구성되며 고급스러움과 친환경적 가치를 모두 담고 있습니다. 조명과 곡선 하나하나의 세심한 정성이 느껴집니다. 이천이십육 제네시스 X 스피디움 쿠페가 진정 특별한 이유는 단지 전기차이기 때문이 아닙니다. 그 디자인이 아름답기 때문도 아닙니다. 그 철학 자체가 특별하기 때문입니다. 제네시스는 럭셔리를 차갑고 기술적인 개념으로 보지 않습니다. 감성적이고 예술적이며 영혼을 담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무미건조한 스펙 경쟁이 지배하는 EV 세계 속에서 스피디움은 드물게 개성과 감성을 동시에 품은 존재입니다. 이 차는 제네시스가 고급 전기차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을 증명하는 것이 아닙니다. 제네시스가 미래의 아이콘을 만들 수 있다는 선언입니다. 실제 양산형이 얼마나 닮을지는 모르지만 팔십 퍼센트만 비슷해도 가장 아름답고 비전 있는 전기차 중 하나가 될 것입니다. Auto Speedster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다음 시간에도 스타일과 속도의 경계를 넘는 미래를 함께 달려보겠습니다. Auto Speedster에서만 만날 수 있습니다.